안녕하세요. 이야기성경TV입니다. 여러분은 절망적인 위기의 순간을 맞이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때 누구를 찾아보셨나요? 도와줄 사람도 없고 모든 길이 막혔다고 느낄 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조차도 무언가를 향해 무릎을 꿇고 간절한 마음으로 도움을 청합니다. 왜 인간들은 짐승들과는 다르게 제사를 지내거나 어떤 종교를 갖거나 이런 식으로 영적인 행위를 하게 될까요? 그것은 인간이 단순한 육체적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평안과 안락과 사랑으로 충만한 존재였지만 타락한 인간은 마치 안개 속을 헤매듯이 하나님을 보지도 알지도 못하는 존재가 되어버렸죠. 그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을 통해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바로 성경이죠. 성경은 기독교의 근본이고 기독교는 세상의 학문과 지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도 설명할 수도 없이 초자연적이고 독보적이며 절대적이지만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증거로 가득한 신앙이죠. 비록 예수님을 아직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는 유대인들이지만 그들 역시 교육의 기본으로 성경을 가르치고 있고 그것은 수천 년간 변함없이 이어져 왔습니다. 전 세계 인구의 0.2%에 불과한 유대인들이 노벨상의 약 20%를 차지하고 있고 기독교 문화가 현대 문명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로마서 1장 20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인간들이 본능적으로 절대자를 찾는 것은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들이기 때문이며 유일하게도 육의 세계와 영의 세계에 동시에 존재하는 특별하고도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그런 이유로 인간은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고향을 찾은 나그네처럼 안정과 평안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장 1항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자연의 빛과 피조물의 일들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계시다는 것을 나타내기에 충분하지만 구원에 이르는 지식을 주시기에는 부족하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더욱 명확하게 당신을 나타내시기 위해 성경을 주셨다.
이렇듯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간들에게 하나님은 자신을 계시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더욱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드러내십니다. 죄로 타락한 인간이 오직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게 될 때 비로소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믿음의 눈을 가진 성도는 우주의 별을 보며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고 인체의 신비를 보며 창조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온 우주는 하나님의 영광의 마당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죠. 온 우주 만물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지만 오직 하나님을 통해 구원받은 백성들만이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고 경배하고 찬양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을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경건한 마음으로 읽고 목회자들의 설교를 통해서 인간이 잃어버린 것이 얼마나 큰 것인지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하나님이 자연의 섭리를 통한 일반 계시와 성경을 통한 특별 계시로 우리에게 당신을 드러내심을 알려드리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기를 권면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